아, 오늘 정말 춥네요. 어, 반갑습니다. 담임사관입니다. 우리가 본래 작년 같았으면 이렇게 함께 모여서 송구영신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는 상황이 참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시간들을 통해서 배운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교회의 어려움들을 해결하는 방법이 올바른 복음 가운데 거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 가운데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교회가 더욱더 본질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과 우리의 영혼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삶에 어떠한 영향으로 다가오는지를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가오는 2021년에는 속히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또 함께 모여서 즐겁게 예배하는 그러한 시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함께 로마서 8장을 읽으며 이 은혜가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올 것인지 또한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복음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그 무엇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은 결코 없다고 우리가 선포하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소중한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올한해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또 내년에는 더욱더 기쁨이 넘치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구세군에게 맡겨진 사명들을 함께 잘 감당합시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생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이 성령이 법이 죄와 사망이 법에서 너를 해방하여 내밀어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수 없는 그것은 하나님의 하신아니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수 없느니라. <laughs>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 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으면 살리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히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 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이 자유에 이르는 것이라 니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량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것곧 우리 몸의 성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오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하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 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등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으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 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분과 다시 사랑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니 그는 하나님 우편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신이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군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역임을 받았나이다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이들 우리들 사랑하시는 이도 말미아나 우리가 넉넉히 이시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기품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끊을 수 없으리라 없느니라 아멘. 주교영문 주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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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주교영문 주교 화이팅 주교영문 uh 파이팅. 주교영문 이팅주교영 화이팅. 주교영문 화이팅. 주교영문 화이팅. 주교영문 화이팅. 주교영문 이팅 새복 많이 받으세요. 새복 많이 받으세요. 새복 많이 받으세요. 새복 많이 받으세요. 파이 네, 복 많이 받으세요. 주교 영문 화이팅! I'm